제가 카드 노름을 좋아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게 죄가 되지는 않죠. 하지만 그 뇌물, 제가 한 일 때문에 멀쩡한 병사들이 죽었죠. 전 겨우 이런 사람입니까? 이런 꼴을 벗어날 수 없단 말입니까? 전 그저 망할, 기도를 하는데도 왜 통하지 않는 거지? 해냈구려. 그나마 우리 중 하나는 성공했군.
프라바에게 소식은 들었소?
곧 그럴 거요. 하지만 그 이야기는 이만 됐소. 당신은 곧 아버지 이나리우스를 직접 뵙게 될 거요. 돌아오지 않는 자도 있소. 하지만 당신은 꼭 돌아왔으면 좋겠소. 나한테 얻어먹을 술이 있으니.
그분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우린 너무나 작고 하찮은 존재이니.
이런 식으로 날 아련하겠다는 건가?
함부로 찾아와 미안하오. 하지만
필요한 걸 말해라.
검은 호수를 지나야만 하오. 당신의 축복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오.
이곳에서 내가 깨달은 한 가지는 우리가 찾는 것과 필요로 하는 건 대부분 다르다는 것이었지. 한때는 이 전쟁을 끝낼 수 있으리라 생각했으나 무엇도 해결되지 않았지. 고통만 늘었을 뿐. 무언가를 행할수록 난 멀어져만 갔다. 응당 있어야 할 고향으로부터. 우리가 만든 이 세계는 불가능에서 태어났다. 하나, 그 창조주처럼 이곳도 안쪽부터 썩어갔지.
그... 그게 무슨... 릴리트가 고대 도시로 침입했소. 당신의 축복만 있다면 놈을 쫓을 수 있어.
너희 인간은 나약하다. 그리고 이 세계는 하찮은 자들의 성전에 헛되이 쓰였지.
내가 막을 수 있어.
흠. 이만 물러가라.
빛과 함께하는 자들에게 축복을. 우리 믿음이 엄습하는 어둠을 막아내리라. 아, 돌아왔군. 들어가세. 밖이 추우니 안에서 얘기하지. 무사히 돌아왔잖나. 난 그분의 방식을 잘 알고 있네. 그 정도면 허락을 받은 거라 생각하네. 빛의 이름으로 축복하겠네. 빛이 자네 안을 흐르며 타락과 죄악으로부터 지켜주시길. 우리의 승리는 이미 천상에서 예견되었네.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군. 내일 일이 분명 가까이 있을 거다.
호라드림이 만든 환영 속에 갇혀있다. 차원문으로 들어가면 이 조잡한 함정에서 나갈 수 있다. 진정해라. 이곳에서 해를 입지는 않을 것이니.
넌 누구지?
널 각별히 여기는 자라고만 해두지. 내가 산에서 너를 구했다. 너는 말을 잃고 동굴에 기어들어갔지. 내가 아니었으면 얼어 죽었을 것이다.
왜 날 돕는 거지?
아, 그야 간단하지. 너는 릴리트를 막으려 하고 나는 네가 성공하길 바라니까. 하지만 호라드림을 따르다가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호라드림의 길은 늘 불과 죽음으로 끝나지. 다 보았느냐? 문을 열어라.
나한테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경고하려는 거다. 호라드림이 실패할 날이 올 것이니 그때는 그 곁에 있지 마라. 차원문이 네가 찾는 여자아이가 있는 곳으로 통할 거다.
또 호라드림의 환영 속이군. 내일을!
오셨군요. 잠깐 길을 잃은 것 같아요. 예전에 어머니랑 왔을 때도 겪었던 적이 있거든요. 흔적이 여기서 끝난 걸 보니 분명 이 숲 어딘가에 금고가 있을 거예요. 누가 우릴 가지고 노는 걸까요? 온통 미로인데다 이런 것까지 있다니. 무슨 일일까요?
아, 알겠어요. 길이 달라졌네요. 조각상이 환상의 근원이었던 모양이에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드디어 호라드림 금고예요. 예상과는 다르지만 희망을 잃지는 말자고요. 딱 책 하나, 주문 하나만 알아내면 검은 호수를 건너 릴리트를 막을 수 있어요. 봉인돼 있군요. 저기 저 통로는 어떨까요? 이건 호라드림의 암호로 쓰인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문에 똑같은 문양이 새겨져 있어요. 좋은 생각이 있어요. 잠깐 물러서시는 게 좋겠어요. 체스비스 차트. 계속 움직이시죠. 어머니가 계셨으면 좋았을 텐데. 예전과 똑같은 봉인이에요. 푸는 건 어렵지 않겠지만 대체 왜 여기에 이런 봉인을 쓴 걸까요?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군.
그럼요. 추격을 멈춰서는 안 돼요. 제가 문을 열게요. 만약 갈라지더라도 그 편이 더 빠를 거예요.
대신 문 너머로는 넘어가지 말거라.
알겠어요.
뭘 찾아야 하지?
보면 모르시겠어요? 책이든 두루마리든 검은 호수를 건너는데 도움이 될 만한 건 뭐든지요. 저보단 운이 좋으셨길 바라요. 흥미롭네요. 이 장부는 호라드림이 쓴 거예요. 최초의 강령술사인 라트마가 구상한 주문과 이론이 연대순으로 적혀 있어요.
우리가 찾던 게 아니군.
그렇죠. 그래도 쓸모는 있어요. 이 책에 어머니를 되살릴 수 있는 주문이 있겠죠. 엄마가 검은 호수를 건너는 의식을 알고 있어요.
정말 이게 맞는 건가?
이 방법뿐인걸요. 제 어머니가 도와주실 거예요. 저 아래에서 만나요.
가는 길에 설명해 드릴게요. 라트마의 의식에 대한 설명도 이해하기 어려웠는데 이 기록도 마찬가지군요. 하지만 이젠 엄마와 다시 얘기할 방법을 알아낸 것 같아요. 검은 호수에서 바람이 불어오네요. 느껴지시나요? 서두르시죠. 엄마, 엄마, 제발요. 제 말 들려요?
사랑하는 내 딸, 너구나.
제가 구해드릴 수 있어요, 엄마. 약속할게요. 방법을 알아내서.
내일에 그만하거라. 내 잘못으로부터 벗어날 순 없단다. 이 육신은 껍데기일 뿐. 영혼은 떠나야 하지. 이제 놓아줘야 해.
안 돼요. 엄마가 필요해요.
나 없이 가야 한단다. 내 딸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널 도울 수 있겠구나. 당신에겐 신성한 축복이 있으니 그 피가 곧 열쇠입니다. 네일을 정말 사랑했단다.
엄마.
네이렐.
길이 열렸어요. 가야 해요. 그런데 릴리트가 정말 여기 있을까요? 너무 오래돼서 릴리트가 이긴 건 아닐까 걱정이네요. 게다가 전 어머니를 수습해야 해요. 하지만 끝난 건 아니에요. 당신이 있으니. 릴리트는 라트마를 쫓고 있었으니 찾아서 이유를 알아내세요. 전 금고에 가 있을게요. 아시겠죠?
차가운 바람이 뼛속까지 파고드는군.
내 성소의 마지막 손님이로군. 하지만 너무 늦었다. 네 앞에 왔던 릴리트처럼.
이곳에 먼저 도착한 것은 나의 아버지 이나리우스였으니까. 내가 환영에서 본 대로였다. 우리는 예언의 끝에 다다르고 있지. 모든 건 꿈속에서 시작되었다. 성역의 끝이 파편적인 상으로 보였지. 거대한 구렁이의 비늘에 환영이 투영되었기에 나는 그 구렁이를 직접 찾아갔다. 나와 구렁이의 정신이 통하자 조각났던 미래가 하나로 합쳐졌다. 나는 그 미래를 순서에 따라 적었고 그렇게 예언이 탄생했다.
종양을 파괴해야 더 나아갈 수 있겠군.
예언은 내게 짐이 되었다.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자들도 있었다. 예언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 말이다. 나는 이나리우스가 그 예언이 자신에 관한 것이라 믿고 방해하려 할 것임을 알았다. 자신이 지옥에서 증오의 심장을 꿰뚫을 구원자라 생각했으니. 그래서 지옥으로 향하는 문을 잠갔다. 이나리우스는 내 행동을 눈치채고 열쇠를 내놓으려 찾아온 것. 시간 문제.
어, 열쇠를 내놓지 않을 셈인가? 구원의 길에 맞서다니 네 안에 신성한 피가 끓어오르지 않느냐?
당신이 무엇을 하든 내가 본 미래를 바꿀 순 없습니다.
내, 내 운명은 내가 결정한다. 네 예언은 계획의 일부분에 불과할 뿐. 너처럼 배은망덕한 자는 내 원대한 계획을 이해할 수 없지. 알아두거라. 내가 지옥에서 승리하는 순간 드높은 천상이 나를 고향으로 반겨 맞이하리라.
그 말이 사실이었으면 좋겠군요, 아버지.
비고, 누가 이런 짓을...
주어진 임무는 전부 끝냈소. 이제야 고통이 사라졌군. 죄의 대가를 치른 셈이지. 더 강인했다면 에나드의 뇌물을 받지 않았을 텐데. 네이렐, 네이렐, 네이렐은 무사하오.
걱정 마시오. 무사하다오.
이렇게 만난 건 우연이 아니오. 난 도우려고 온 거니. 나 대신 이걸 그 아이에게 전해주겠소. 애초에 받지 말았어야 했건만. 너무 어둡군. 난 잠에 있소. 너무 늦은 건 아니겠지.
아니, 아직 늦지 않았소. 빛이 당신을 인도하러 온 모양이군. 느껴지지 않소?
아, 그래. 이제 느껴진다오. 날 찾아온 빛이.
그런 방어구를 차면서까지 자신을 증명할 필요는 없었건만.
지옥의 열쇠를 내놓거라. 이게 마지막 기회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누군가 제 성소의 거대한 구렁이가 지켜보는 가운데 제 시신에서 열쇠를 가져가는 환영을 보았으니까요. 아버지가 정말 선택받았다면 분명 그리 되겠지요.
너무 조용하군. 어디로 간 거지? 저 사람이 라트마인가?
이 새로운 세상에서 네가 나와 뜻을 함께 했을지는 모르겠구나, 라트마. 하지만 언제나 네 자리는 항상 열어두었을 거다. 한데 이젠 네가 해줄 수 있던 그 모든 걸 빼앗겼구나. 모든 걸. 이 열쇠는 단순히 지옥의 문만 여는 게 아니다. 미래로 향하는 길을 열어주지. 네가 치른 대가 덕분에 가능해진 미래 말이다. 너의 희생은 헛되지 않으리라.
비고가 이걸 전해달라더군.
이건 비고도 좋은 사람이었군요. 릴리트는요? 그곳에 있긴 하던가요? 만나보셨어요?
도착했을 때는 이미 사라진 후였다.
무언가 더 있는 게 분명해요.
릴리트가 지옥으로 향하는 열쇠를 가져갔다.
그럼 전부 헛수고였군요. 원하는 걸 얻은 건 릴리트뿐이니까요.
네이렐은 전설 속 호라드림을 찾으려 했다. 희망을 위해서. 둘 다 찾지 못했지만 네이렐의 역할은 끝난 게 아니었다. 사실 우리가 네이렐을 필요로 한 거였지. 당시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했지만 역시나 이나리오스는 믿을 만한 자가 아니었다. 집착에 빠져 아들 라트마를 살해했지. 릴리트는 그의 시신에서 지옥의 열쇠를 가져갔다. 어디에 쓰려는 걸까? 그 답은 우리 스스로 찾아야 했다.